칠십일 년 동안 시간으로 계산한 적은 없었다. 칠십일 년 만에 윤석열만 시간으로 계산을 하고 다시 윤석열 이후에는 날로 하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검찰에서는 부당하다. 그렇지만 우리는 항고를 포기하겠다. 모순이죠.
네.
부당하면 항고를 해야 되죠. 계엄은 전국 계엄입니다. 계엄 당일날 선관위에 검찰에 갈 것이다. 지원하라. 검찰이 선관위에 왜 갑니까? 근데 방첩사에는 지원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윤석열은 검찰로 시작해서 검찰의 힘으로 대통령이 된 사람이라고도 무방한데 검찰이 빠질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 계엄군하고 대령이었죠. 연락을 주고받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왜 그랬는가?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예.
지금 검찰에 대해서는 밝혀진 바가 너무 없다. 심우정 한 사람의 저는 문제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또 나온 중요한 뉴스 중에 하나가 한국이 믿었던 미국한테 민감 국가로 지정을 받았다고 해요. 민감 국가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어, 그래요? 저는 아, 이번에 들어보셨죠?
아, 언론에 나왔으니까 들어봤죠. <laughs> 아, 저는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네, 저도 몰랐습니다.
<laughs>
제 영어로 Sensitive and Other Designated Country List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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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스씨엘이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기분 나쁜 게 에너지 분야에서 서로 협력을 할 만한 국가가 못 된다는 뜻이잖아요.
음.
쉽게 얘기해서.
그럼요.
자, 우리가 왜 미국하고, 미국한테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나요? 이게 참.
우리가 언제 미국과 이런 대접을, 미국하고 이런 관계, 미국에게 이런 대접을 받은 바가 있습니까? 지금 윤석열이 집권하고 난 뒤에 윤석열이 어, 계엄을 하고 내란을 일으키고 난 뒤에입니다. 이 민간 국가가요, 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북한과 동일시하는 거고 이란과 동일시하는 겁니다.
네. 뭐 이란, 쿠바, 뭐 시리아 이런데, 예.
네, 네. 있을 수가 있는 일입니까?
없죠.
근데 이런 일이 지금 윤석열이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이건.
아, 저는 참 답답합니다. 그래서 헌재도, 여기에 이제 다시 헌재 얘기로 한다면 헌재도 이 부분을 알 것이다. 알 것이다. 그러니까 저는 팔 대 영 무조건 탄핵 나온다고, 인용 나온다고 봅니다.
네.
그렇지만 그 이후에 국민들, 윤석열을 지지하는 분들의 그분들을 위해서 무언가 지금 그분들을 위해서 보다는 그분들에게 어, 헌재 판결 이후에도 이걸 따르지 않는 그런 것까지. 그러니까 마은혁 재판관 임명에 대해서도 이거 위헌이라고 했잖아요. 임명하지 않는 거 위헌이다. 얘기 나왔잖아요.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태까지 위헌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마은혁 재판관 같은 경우는 여기 그 우리 패널인 류재화 위원장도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는 재량이 아니다.
그렇죠.
국민의힘에서도 일부에서도 무조건 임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최, 최상목 권한대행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헌재 재판을, 헌재 선고 결과를 따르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상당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따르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여야 합의라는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헌재에도 국회 권한은 침해다. 그러니까 위헌 판단이다. 임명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상목 권한대행을 계속 따르지 않고 이거에 대해서도 여야 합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야 합의는 어느 법 테두리 안에서도 있지 않은 얘기인데 하고 있어요. 근데 헌재에서도 이걸 알고 있죠. 알고 있습니다. 그럼 윤석열의 탄핵 결정 이후에 이걸 따르지 않으면 어떡하겠습니까? 마은혁이요. 아니 그 최상목 권한대행이 그러면은 지금 십 일 전에는 공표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선거에 대해서 대선에 조기 대선 공표를 해야 되는데 하지 않으면 어떡하겠습니까? 윤석열은 집무실에서 나오지 않으면 어떡하겠습니까? 그걸 그때는 어떡하겠습니까?
와.
이런 거를 우려, 시사타파였을 겁니다. 음, 뉴스타파였을 겁니다.
뉴스타파. 예.
이런 걸 우려하는 기사가 벌써 한 열흘 전에 나왔어요. 벌써 열흘 전에 이런 얘기가 지금 취재하는 일선 기자들한테 이런 것이 이제 그 취재가 돼서 이게 보도가 나온 바가 있는데 헌재에서도 이거를 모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헌법을 수호하는 지금 최종 기관, 국가의 중심을 잡아야 될 곳이 헌법재판소지 않습니까?
그렇죠.
헌법재판소 결정이 누군가가 무시하고 인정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는 이 체계가 지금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민감 국가라고 지정을 하는 것이 이 모든 것을 포함해서.
게다가 그렇죠. 어, 저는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아니 어떻게 미국한테 그렇게 속된 말로 얘기해서 가장 친한, 우리가 더 많은 걸 자존심도 때로는 죽여가면서 예, 그랬던 국가 아닙니까?
네.
그런데 너희들을 믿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받고 있어요.
네. 민감 국가 뭡니까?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정말 아 근데 지금 이 최상목 권한대행이 이 마은혁 재판관 불임명뿐만 아닙니다.
무슨.
특검법이라든지 족족 다 지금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어요.
네.
뭐 명태균, 김, 김건희 특검. 저는 원래 기재부 관료들의 특징이 보신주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기득권 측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것만 지키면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최상목 권한대행은 보신을 떠나서 적극적으로 지금 뭔가를 보호하려는 그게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최상목 권한대행도 계엄 이후에 회의도 소집하고 그리고 본인은 그 문건을 절대로 접어서 그것도 뭐 이렇게 가로로 세 번을 접었대요.
음.
이렇게 세 번을 접어서 본인은 예, 주고 본인은 어 그렇죠 보지 않았다고 접었다고 했었는데 보지 않았다.
부, 보좌관한테 주고 나중에 받았다. 예. 예.
이렇게 근데 예비비만 조금 기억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한 소리를 했잖아요.
예.
그런데 또 본인들끼리 회의는 열고 에프 포 회의도 열고 막 그랬단 말이죠.
저는 과거에서부터 계속 얘기하는 것은 최상목 권한대행도 이번에 내란에 본인의 역할이 분명히 있었구나. 본인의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 시간 끌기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만약에 제 이 얘기가 만약에 너무 좀 도가 시-, 지나쳤다라고 한다면 그러지 않을 다른 이유를 대라고 하면 너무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도 있어요. 최상목 권한대행이 나는 내란에 동조한 사람은 아니야. 그렇지만 지금 권한대행으로서 대통령처럼 하는 게 너무나도 재밌어. 그래서 대통령 놀이가 재밌어.
대통령 놀이를 하고 있다?
이걸 즐긴다는 일각의 얘기도 있긴 있으나 그러기 위해서는, 그리고 기재부 장관 아닙니까?
어.
그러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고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너무 이제 폄하하는 거나 폄훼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분명히 그 사람의 역할이 드러날 역할이 이제 아직은 드러나지 않았지만 내란 동조범으로서 본인의 드러날, 앞으로 드러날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시간 끌기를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지지율 한번 보겠습니다. 이재명은 뭐 계속 지금 여론조사는 실시하고 있으니까요. 이재명 대표는 삼십 퍼센트 중반, 그 다음에 김문수 장관은 십 퍼센트 안팎. 근데 처음에 사실은 우리가 김문수 장관은 이게 급락할 거라고 봤잖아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오세훈, 홍준표, 한동훈 뭐 비슷비슷했는데 지금은 한동훈 전 대표가 출간의 영향인가요? 다시 정치 복귀의 영향인가요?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한동훈 대표가 여론조사에서 좀 올라간 걸 보니까 한동훈 대표 저는 솔직히 그렇게 큰 관심은 없었는데 음. 그나마 계엄에 반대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내란 방조, 내란 동조범이 국민의힘의 어, 대선 후보로 나오는 것은 저는 반대하기 때문에 한, 그나마 한동훈이 낫다라고 그동안 주장을 해왔었거든요.
네.
근데 한동훈 또 탄핵돼야 된다는 얘기를 또 한 것 같아요. 탄핵돼야 된다.
예.
헌재에서 탄핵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 앞서서 제가 중도층에서도 탄핵에 대해서 어떤 의견인지 일, 일곱 명, 열 명 중에 일곱 명 정도 그 탄핵돼야 된다고 얘기를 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이것이 민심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론조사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국민의힘을 지지하거나 어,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이런 거 상관없이 여론조사에 참여하는 국민 입장에서는 탄핵이 맞다. 그렇지만 국민의힘 쪽에서 대선 후보군으로 오, 그 대선 후보군 중에서는 그나마 탄핵을 찬성하는, 탄핵이 맞다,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지지를 더 보내는 것은 아닌가. 이것이 정상적인 국민들의 민심이라고 보여지는 거죠.
저는 이경 대변인 말씀을 들으면 참 궁금해요. 어떤 때는 한동훈 전 대표를 굉장히 조금, 아, 그래도 국민의힘에서는 괜찮은 인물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고, 또 어떤 때는 지난주 같은 케이스는 대드는 척하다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결국에는 폴더 인사로 마무리를 한다. 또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요.
음, 한동훈에 대한 입장, 어, 이경 대변인 어떤 겁니까?
한동훈은요. 아, 저는 한동훈에 대해, 어, 아니, 저는 한동훈에 대해서는 아직 대선 후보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되게 약하다. 거기 막 그 일희일비하는 것처럼 좀 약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한동훈 대표가 내란 동조, 내란 방조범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결같아요. 주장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닙니다. 한동훈은 개인적으로 별로다. 저는요. 아니 그 솔직히 한동훈 대표 사진 찍을 때 직접 눈으로 보면요. 가가지십니다. 사진 찍을 때 까치발 드는 거 영상으로 보는 것도 웃긴데 직접 보면 더 웃겨요. 까치발을 왜 듭니까? 그것도 진짜 웃기고 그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된다는 것도 웃기고요. 저는 그 웃긴 모습을 너무 많이 봤기.
까치, 까치발을 듭니까?
사진 찍을 때요.
네.
왜 단체 사진 이렇게 국민 사진 찍잖아요. 왜 까치발을 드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그것도 좀 웃기다. 그러니까 왜 그 행동의 가벼움이, 작은 행동의 가벼움이 대선 후보까지 연결되기에는 아, 그 너무나도 그 가벼운 행동들이 너무 많이 보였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 개인적으로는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서 한동훈이 그나마 대선 후보감이다 생각하는 오로지 단 하나, 내란 방조, 내란 동조범 최소한 아니다라는 겁니다. 김문수 동조죠. 방조죠. 아니 그 사람은 거의 동조범입니다. 그런 사람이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로 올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저의 저 변함없는 주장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지난 일요일에 어, 세종시를 비롯해서 전국에서 세이브코리아의 집회가 또 열렸습니다. 자, 세종시 집회 같은 경우는 김영환 충북지사, 세종시장 최민호 시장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최민호 시장은 충정가를 불렀다고 해요. 충정가.
네.
국가를 위해서 내 목숨을 초개같이 버리겠다. 뭐 이게 주제인 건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민호 시장이 충정가를 부른지 몰랐습니다. 근데 굳이 본인이 페이스북에 그걸 올렸더라고요. 전 솔직히 말씀드리면 충정가가 뭔지 몰랐어요. 근데 본인이 뭐 거기에 가사까지도 막 해서 올렸더라고요. 그런데 그 가사를 본인이 올, 뭐 올려고 자기가 불렀는데 지금 가사와 뭐가 다르다 그랬더니 예전에 독립군이 했던 뭐 군가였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맨 마지막에 와이프가, 그러니까 배우자분께서 전생에 당신은 독립군이었나 봐요.
아, 음.
전생에 배운 노래인가 봐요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독립군으로 본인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요? 전생에? <laughs>
미친 거죠. 지금 이 사람이 세이브코리아 이 여기 그러니까 집회 현장에 올라간 게 뭡니까? 윤석열의 윤석열은 탄핵 대상이 탄핵은 반대한다라는 거잖아요. 그 윤석열을 위해서 본인이 독립군처럼 군가를 부른다는 게 이게 연결이 됩니까? 만약에 이성적인 제정신 박힌 사람이라면 이게 연결이 됩니까? 윤석열이 솔직히 뭐 했습니까? 내란 일으키려고 했었죠?
근데 독립군 얘기까지 나왔다는 건 지금 최민호 시장이 지난번엔 또 옛날 프랑스 억울하게 누명을 썼던 드레퓌스 장교까지 또 <laughs> 소환을 했어요.
근데 웬 독립군 얘기까지 나옵니까? 우리 한참 얘기했었죠.
네.
한참 얘기했었죠. 전혀 상관없었다는 얘기도 했었고. 근데 최민호 시장이 나가도 너무 나가는 것 같아요. 왜 그런다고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글쎄요, 이게 본인이 시류에 따라서 지금 시류는 아 이게 트렌드야 이렇게 행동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원래 본인의 스펙트럼이 이쪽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둘 중에 하나겠죠.
트렌드야라고 만약에 그래도요. 단체장이 그렇게 트렌드라고 해서 이렇게 헛소리를 하는 것도 시장으로서는 자격이 없는 거고요. 해서는 더 이상 이 사람은 시장을 해서는 안 되는 거고, 본인이 극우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이거를 선거에 나와서 선거에 나왔을 때 그런 얘기를 했어야죠. 근데 이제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제 알기 때문에 다음 선거에 나와서 어떤 좋은 말로 감언이설로 국민들을 속인다 하더라도 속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참고로 경북지사 이철우 지사 같은 경우는 그 집회 현장에 나와서 애국가를 불러서 <clears throat> 애국가를 불렀다가 고발이 됐죠. 정치적 중립 의무, 중립 의무 위반으로.
네네.
네.
최민호 시장 누가 고발 안 하나요? <laughs> 고발, 고발 들어갔으면 좀 봐야 되겠는데요.
아마 그 뉴스가 곧 나오지 않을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아, 이런 사람이 고발 안 당하면 누가 고발 당합니까? 그럼 또 댓글에 이경 네가 고발해라 이런 거 있을지 않을까 모르겠네요.
어, 댓글은 자주 보시나요?
아, 네, 전 댓글은 그래도 좀 보는 편입니다. 네.
어, 또 댓글에 우리 집요한 토크쇼 보면 댓글 많이 달리잖아요. 또 보면 또
저에 대한 비판 댓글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상처를 받지 않으세요?
어, 제가 이제 좋게 말해서 비판이었고요. 거의 뭐 조롱 댓글이 많았는데요.
욕, 욕설.
<laughs> 욕설. 댓글 관리를 안 하시더라고요.
아니, 저희는 댓글은 그대로 내버려둡니다.
아, 네네. 상처받지 않고요.
설, 어떻게 할까요?
아, 상처받지 않고요. 오히려 더 많은 분들이 와서 더 많은 댓글을 달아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뉴스엔톡을 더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뉴스엔톡을 보시면서 이경의 발언이 그래 정상 범주의 발언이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굳이 댓글 남기지 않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욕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면은 어, 욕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게끔 알고리즘이 또 대-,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도 사실 뭐 댓글은 아주 그 비속어나 욕설 아닌 경우에는 그대로 놔둡니다.
네. 음.
그냥 뭐 그것도 여론일 수도 있고 의견 섞이니까.
그래요? 제, 제가 느끼기에는 아주 비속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다 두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좀 근데 괜찮습니다. 네, 뭐 그 정도야 상처, 예, 상처받지는 않습니다.
보셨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
네, 오히려 아, 뉴스엔톡을 많이 보시는구나.
네.
다행이다. 그래도 안 보면 어떡하시지 걱정했었는데 오히려 다행이다.
이경 대변인, 이경 대변인을 욕, 욕하면서 보기 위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고정층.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어, 계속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면은 어, 그래도 제가 옳은 말 간혹까지 이제 그분들도 그래도 이경이 간혹 그분들이 보시기에 저는 항상 제가 옳은 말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분들 보시기에도 그래도 이 건에 대해서는 그래도 네가 옳은 말 했다라는 것이 조금씩 좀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바람이기도 하고요.
근데 저는 뭐 오늘 나오지 않은 류재화 세종갑 당협위원장 국민의힘, 그다음에 이경 대변인 모두 정말 진심으로 건강한 정치가이고 건강한 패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댓글을 욕하시려고 오신 분들이 유재하 위원장이 안 나오셔가지고 제 목소리만 나와서 좀 서운하셨을 것 같아요.
음, 저 댓글이 더 이제는 더 뭐 한편으로 쏠림 현상이 있을 것 같은데 괜찮으시죠?
네, 그리고 저의, 제 응원한 댓글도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아마 달릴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집요한 토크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